예, 오늘은 제 52강 제목은 무죄한 자의 피. 기독교가에 대해서 또 교회 다니는 사람에서 주변 사람들이 또 안 믿는 사람들이 기독교가 뭐야? 라고 물으면 우리가 짧은 문장으로 단출하게 그 복음의 내용을 담아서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기독교가 뭐냐 하면은 오늘 제가 이 52강 제목처럼 무죄한 자의 피로 말미암아 천국을 만드는 그 하나님의 방식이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방금 제가 무죄한 자의 피라고 했습니다. 그 무죄한 자의 피 속에 인간은 개입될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인간은 처음부터 아담부터 죄를 지었기 때문에 무죄한 것이 아니고 유죄한 것이죠. 무죄한 자가 피를 흘려서 유죄, 죄가 있는 자가 감히 죄가 없는 사람만 갈 수 있다는, 의인만 갈 수 있다는 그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이 놀랍게 우리에게 제시한 낯선 현실. 정말 이것이 현실이냐, 실제로 그렇습니까? 라고 의구심을 가질 정도로 너무나 감사하고 충격적인 그런 하나님의 제안이 되겠습니다. 이걸 현실로 받아들이면 이제 믿는 자가 되어서 구원받고, 이건 하나의 소설이고, 이건 농담이고, 이건 인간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고, 이건 역사의 산물이고, 그런 식으로 인간의 토대를 깔고 그렇게 인간의 일반적인 현실 속에서 인간들이 만들어낸 현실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그거는 불신자가 되어서 천국에 입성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면 무죄한 자의 피가, 여기서 무죄한 자가 죄 있는 자를 그냥 건져주시는 것, 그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무죄한 자의 피가 유죄한 자를 죄 없다 하셔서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피를 빼버리면 안 됩니다. 이 피를 빼버리면 이렇게 돼요. 훌륭하신 예수님이 보잘것없는 우리를 구원했다, 이렇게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성자가 돼요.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훌륭한 분이고 우리 인간보다 훌륭한 분이 인간에게 훌륭하게 대접받아서 그래서 좋은 관계를 맺어서 예수님의 나라에 간다. 그렇게 되어버립니다. 그거는 도를 닦는 거고요. 그건 좋은 사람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인식이 있다는 뜻인데 그거는 기독교가 아니고 그거는 일반 종교고요. 성경에 나와 있는 진짜 복음, 진짜 기독교의 진수는 이 복음인데 이 복음의 내용은 무죄한 자 뒤에 뭐가 붙느냐? 피가 붙습니다. 그럼 피를 그냥 무죄한 자의 죽음이라 하지 않고 왜 피라고 이렇게 굳이 강조할 필요가 있느냐 하면 그 피라는 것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 하면은 모든 인간들이 가해자, 피해를 입히는, 예수님한테 피를 입히는 가해자고 예수님은 하나님 편에 서서 인간으로부터 당했던 피해자 입장에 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까지 한번 정리해보면 인간은 가해자가 되고 예수님은 하나님 쪽에 오신 예수님은 피해자가 되는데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피해를 입히게 되면 그 피해자는 그 가해자의 중에서 일부를 사랑으로 용서함으로써 그 가해자마저도 자기 세계에 그 중에 일부를 천국에 영원히 살게 하시는 이 방식, 이 방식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좋은 말로 해서 건져갈 수도 있는데 내가 이런 부인이 알아 모시라 하면 알아 모시겠습니다. 이러면서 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가해자 피해라는 그 죽음의 사건을 왜 그렇게 강조해야 되느냐 하면은 어떤 인간도 구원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했을 것이라는 생각을 일체 갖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소개할 때 비유가 포도원 비유가 있었는데 그 포도원 비유에서 이제 문제거리로 등장한 자가 제일 먼저 온 사람이에요. 아침 10시부터 온 사람, 그 제일 뒤에 온 사람 아무 소리 안 하는데 제일 아침에 온 사람이 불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처럼 왜 인간들은 자기가 한 노동의 대가를 천국에서 얻으려고 하느냐. 그렇다면 그거는 진짜 천국에 오기 전에 이미 인간들은 나름대로의 자기 천국을 이 마음속에 형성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의미하는 거거든요. 천국이 진짜 천국이 나타나기 전에 인간들은 이미 천국을 예상하고 그 천국에 들어가겠다고 자기 마음대로 준비를 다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방식을 피해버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구원받을 것이라는 그 자체를 하나님께서 문제 삼으시는 이유가 너는 원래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자인데 구원에 대해서 기대했다는 자체가 이게 죄가 된다는 겁니다.
구원받을 자격도 없고 용서받을 자격도 없고 사랑받을 자격도 없고 그저 지옥 갈 운명으로만 살아야 될 우리다 라는 것을 이걸 먼저 인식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천국 가는 사람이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 발상 자체가 마귀에서 나오는 발상입니다. 바로 그 발상 자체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죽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죽은 것도 되고 사람들이 죽인 것도 되고. 그래서 구약 성경을 제가 한 군데 추가해서 찾아보겠는데요. 이 구약 성경은 그냥 구약으로 보지 마시고 장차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그것을 앞당겨서 미리 일어난 십자가 사건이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명기 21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하면 어떤 마을에 가까운 곳에 살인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살인사건이 벌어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지시하기를 그 살인사건이 나왔을 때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라고 미리 물론 율법을 주셨죠. 그 주신 율법에 의하면 어떤 마을에 살인사건이 일어나거든. 근데 그 범인이 누군지를 명확하지 않거든. 제일 가까운 동네에 그 죽었던 장소와 제일 가까운 동네의 마을에 장로들을 불러다가 암송아지를 데리고 와가지고 제사를 잡고 그 다음에 우리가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는 그런 식으로 안수해서 제사 드리라고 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누가 참여하느냐 하면은 바로 여기 21장 5절에 보면 레위자손 제사장들도 거기에 참여하게 됩니다. 참여하면서 어떤 단서를 하나님께서 딱 고정적으로 주느냐 하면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송사하고 투쟁하는 모든 것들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파견한 것은 남들 보기에 제사장의 자신의 의견이나 판단처럼 그렇게 생각되더라도 그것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판정을 내릴 건데 그 판정은 곧 하나님의 판정으로 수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슨 뜻하느냐 하면은 막상 그 신명기 그 당시 판정을 보면 아, 제사장이 요새에서는 판사의 역할을 해서 판결하는구나. 그래서 암송한 제사드리면 깨끗하게 죄 안 지은 걸로 쳐주는구나. 야, 우리는 살았다. 이렇게만 생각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런 뜻이 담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이 비록 살인한 사람, 살인받은 피살된 사람이 있고 살인자는 누구인지 모르지만 그 살인자가 있는 죄까지 무죄한 자의 그 피를, 무죄한 자의 피를 대신 판결, 그 재판 받은 걸로 간주해서 용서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흘린 피 흘린 피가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죄한 자는 일체 이스라엘 약속의 땅에 무죄한 자가 억울하게 피를 흘리는 그런 경우는 일체 약속의 땅에 있어서는 안 되고, 또 무죄한 자들만 결국은 이 거룩한 약속의 땅에 참여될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앞당겨 보여준 겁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살인사건이 일어났고 죄지은 자가 있는데 그 암송아지가 동원된 암송아지로 말미암아 그 근처 가장 가까운 근처의 모든 성읍들은 일단 죄가 없는 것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 안에 들어있는 십자가의 연관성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무수한 죄를 짓습니다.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죄 아닌 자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죄가 되는 것, 우리가 무죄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무죄하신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 대신 피 흘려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용서한 게 아니고 자기가 사람에게 얻어맞아 죽었던 그 피를 근거로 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했기에 우리는 주님 앞에 할 말을 잃는 겁니다. 역시 나는 사랑받을 만해. 나는 천국 갈 권리가 있어. 라는 그런 주장을 할 수 없다는 그것이 바로 기독교 복음의 본질입니다.